아우, 하지 말아요. 멀미해.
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그런데 말입니다.
어디지? 나 왜 모르겠지? 화성인데? 어떻게 하는 거지?
난 그런 거 몰라요.
네, 제암리교회에 왔는데요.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기 위해서 몇 가지 퀴즈 한번 먼저 풀어보려고 합니다.
선물 있나요?
아, 선물 없고요. 네.
아,
첫 번째 퀴즈. 제암리 학살 사건은 몇 월 며칠에 일어난 일일까요?
정답!
정답!
1919년. 바로 맞춤.
네.
4월 15일이요.
자, 이번에 좀 어려운 문제 나갑니다. 아무도 학살 이후에 찾아오지 못했어요. 한국인들은 두려워서 외국인 한 사람이 찾아오게 됐어요.
정답!
정답!
스코필드.
스코필드 박사죠. 스코필드 박사. 자, 스코필드 박사의 직업은 뭘까요? 이거 모르죠?
기자.
아니에요.
의사.
비슷해요.
죄수?
아니, 의사랑 비슷하다는데 어떻게 죄수가 나와?
장의사.
수의사.
수의사 정답.
진짜로요? <laughs>
일본이 당시에 영일동맹 관계가 있었어요. 이분이 영국계 캐나다인이었기 때문에 일본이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이 유해들을 나름대로 수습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문제인데 <laughs> 학살을 주도했던 일본 군인의 이름. 힌트가 있어요. 힌트.
그럼 어떻게 알아?
영화에 나와. 일본 영화에.
이토 히로부미.
주온에 나와요. 주온에.
주온?
도시요?
도시오 모르나요? 도시오?
처음 들어보네요.
주온에서 또 CEO 이런 얘기 있는데 망했어요. 요거는 맞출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기독교가 당시에 다른 종교랑 연합해서 이 3.1운동을 이끌게 되는데 과연 어떤 종교일까요?
천도교.
정답. 저 뒤에 지금 돌로 뾰족뾰족하게 세워놓은 저 조형물이 있는데 저 조형물에서 저 작은 돌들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아, 그 순교자 수 아닌가요?
<laughs> 예, 맞습니다.
20개.
12명, 12제자.
22. 23.
23 정답.
아.
예, 23구의 유해가 발굴됐는데 저 길이는 이제 그때 당시의 나이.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만 더 해볼까요? 바란장터 만세운동의 선창자가 있습니다. 성함은 무엇일까요?
안창호.
이건 진짜 모르겠죠?
윤봉길.
제 이름의 앞 두 글자는 같아요.
이정만.
이정환.
땡!
이정수.
아니에요.
이정근.
이정근 정답! 유학자 이정근, 천도교 지도자 백남렬, 이 제암리교회의 김규철 전도사님, 이런 분들이 함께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죽은 데가 몇 군데 있거든요. 사적으로 지정돼가지고 이번에 100주년이라서 뭐 했나봐요. 이 카메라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3월 1일 날 탑골공원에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막 전국적으로 퍼져나가잖아요. 4월 5일에 발안에서 만세운동이 있었고 그거에 대한 말하자면 응징이죠. 응징. 교회에다가 사람들을 모이라고 한 거예요. 근데 사실 그때 처음에는 거짓말을 했대요. 고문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폭력 쓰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과하려고 하니까 교회로 모여라 한 다음에 다 죽인 거죠. 근데 그때 처음에는 시신을 수습 못하고 3일 지나가지고 스코필드 박사라는 이제 캐나다인 선교사가 가서 <laughs> 유해를 수습해다가 이제 안장을 한 거죠. 이거는 사실은 그때 이제 생긴 건 아니고 82년도에 수습해가지고 국가에서 이쪽에 이제 안장을 한 거죠. 23구 유해를.
근데 오늘 다 왜 청바지 입었어요?
저게 순국기념비인데 저기가 이제 원래 교회 있던 자리.